어, 아침에 제가 그 출근하면서 찍은 영상에 잡음이 좀 많이 들어갔더라고요. 그리고 내비 뒤에다 바로 그냥 <laughs> 카메라를 세워놓고 찍다 보니까 내비 음성도 좀 많이 들어가고요. 그거에 대해서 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. 나중에 조금 더 잘 나올 수 있는 방안을 한번 연구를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요, 쌍용 자동차에 대해서 잠깐 얘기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쌍용 자동차가 뭐 역사가 꽤 오래된 자동차 회사죠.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이게 설립이 됐으니까요. 그때는 뭐 미국에서 불어받은 그 차를 개조를 해, 해가지고 집차를 만들었고요. 그리고 그 위에 이제 뭐 동아자동차로 또 한번 바뀌고, 그리고 이제 동아자동차로 바뀌면서 이제 그 코란도를 생산한 것이죠. 코란도는 이제 그러다가 코란도가 쌍용그룹에 팔려가지고 벤츠하고 이제 기술 제휴를 맞으면서 한참 전성기를 달렸죠. 그때 이제 코란도, 그 다음에 무쏘, 그 다음에 체어맨, 이렇게 세 개의 자동차가 나왔을 때가 아마 쌍용의 최고 전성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. 그러다가 아, 렉스턴까지 이제 출시를 하면서 대형 에스유브이 렉스턴이 주행 안정성하고 그다음에 뭐 그 성능 이런 쪽에서 호평을 받아가지고 상당히 좀 많이 팔, 팔린 걸로 알고 있어요. 이러다가 아이엠에프를 맞으면서 이제 쌍용차가 자금난에 허덕이다가 결국 대우자동차에 팔렸죠. 그러다가 또 대우자동차가 무너지면서 중국 업체로 넘어갔어요. 중국 상하이 자동차에서 요거를 그냥 한국의 기술만 쏙 빼먹고 먹튀를 쳤죠. 그때 뭐 쌍용차에 계시던 분들이 상하이로 넘어간 사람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. 그러고 나서 그 유명한 그 새총을 볼트에, 볼트를 새총에 장착해가지고 쌈박질하고 그냥 도장 공장을 점령을 해가지고 난리를 쳤었죠.
세상에, 세상에 그런 난리도 없었어요. 그게 어떻게 종업원이라는 양반들이 그 도장 공장은 그 완전히 그 폭탄 덩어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거기에 뭐, 뭐 솔벤트 같은 이 인화성 물질이 가득 차 있는 데가 도장 공장이에요. 그 불씨 한 방울만 터지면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뭐 거의 망하기 일보 직전에 구조조정이 다시 시작됐죠. 정부 돈을 들여가지고. 그래가지고 한 절반 정도가 아마 그 해고는 아니지만 무급휴직 형태로 이제 회사를 떠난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러다가 이제 마힌드라로 이제 인수가 됐고, 마힌드라에서도 뭐 하다가 보니까 뭐, 뭐 티볼리를 내놓으면서 조금 히트를 쳤는데, 그 다음에 이제 코란도를 후속으로 내놓은 게 실수, 실수가 됐죠. 패착이. 뭐 그래가지고 뭐 소볼리, 소볼리에 이은 중볼리냐 이래가지고 다시 한번 그 위기에 빠지게 됐죠. 그래가지고 이제 마힌드라가 손을 떼면서 과연 이제 쌍용차가 어디로 인수가 되느냐, 아니면 될 건지, 아니면 그냥 포기를 하고 그냥 회사문을 닫, 닫게 할 건지. 그러니까 정부로서도 큰 고민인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제 생각하기에는 그 내연기관차는 굉장한 그 자동차 업체의 기술과 노하우, 그다음에 조립, 맨파워들의 그 능력, 이런 것들이 중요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신생 업체들이 따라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근데 이제 쌍용 전기차로 넘어오면서 쌍용이란 데를 보면은 전기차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데거든요. 그래서 우후죽순처럼 생기는 게 전기차 아니에요? 지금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애매한 포지션에 서 있는 게, 지금 저, 현대가 자동차 업체가 아니라 일반 전자업체의 하청 공장으로 전락하게 된 그 위치에 서 있단 말이에요. 그, 그런 베이스를 놓고 보면은 쌍용차도 맨파워를 확실히 줄이고, 그 다음에 뭐 전기차란 게 다른 게, 다른 게 있습니까? 배터리, 그 다음에 구동하는 모터, 그 다음에 외장 디자인, 이거면 다란 말이에요. 할 게 없어요, 자동차 업체에서. 그래서 지금 쌍용 자동차에서는 옛날에 그 쌍용의 그 본질을 되찾자 그래가지고 이제 디자인도, 자동차 디자인도 옛날에 그 투박한 그 사륜 구동의 그 디자인으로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한번 전기차로 만들어서 한번 다시 한번 쌍용의 힘을 한번 발휘하고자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런데 이제 관건은 투자자들이죠. 그 투자자들이 나서줘야지 쌍용이 하고자 하는 이 목표를 이룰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봐요. 뭐 배터리야 뭐 삼성이나 엘지나 아니면 중국에 있는 업체 갖다 써도 돼요. 볼보도 중국 자동차 저거 볼보도 중국 그 배터리를 넣고 만들어서 이제 한국에 수출할 거거든요. 이렇기 때문에 그리고 디스플레이야 뭐 삼성이나 엘지 그거 갖다 붙이면 되고, 변속기야 뭐, 어? 아이신이나 뭐 다른 데 거 어차피 뭐 갖다 붙이면 되는 거. 다른, 다른 게 들어갈 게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적당한 투자자가 나타난다 그러면은 쌍용도 한번 해볼 만하다. 뭐 긍정적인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 마음에서 한번 쌍용을 응원하고 싶다. 쌍용차 화이팅! 오늘 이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